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KAIST 이태억 교수입니다. 교육 3.0 포럼에 초대합니다. 요즘 우리 교육에 대해 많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. 관심도 높지만 걱정도 많습니다. 이제 교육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할 때가 되었습니다. 오늘날 지식 기반 사회와 산업은 창의성과 비판적 사고, 문제 해결 능력, 커뮤니케이션과 팀워크를 갖춘 새로운 인재를 요구하고 있습니다. 이를 위해서는 지금까지 당연한 줄 알았던 일방 전달형 강의 방식의 수업, 교육을 근본적으로 다시 한번 돌아보아야 할 때입니다. 이제 인터넷 및 정보기술을 적절히 활용하여 근본적인 해결책을 찾을 수 있습니다. 교육 3.0 포럼에 오시어 그 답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의 새로운 아이디어와 의견도 환영합니다. 감사합니다.